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지털 튜터 1급 강사 혜미킴쌤입니다. 오늘은 카톡의 재미있는 기능 텍스트콘 활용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친구에게 간단한 메시지 전달할 때 사용하면 좋은데요. 특히 눈에 띄게 주목받을 수 있게 보낼 때 쓰는 방법입니다. 그것은 샵 텍스트콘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나와의 채팅방으로 먼저 갑니다. 카톡을 길게 누릅니다. 나와의 채팅. 네, 지금 제 채팅방에 제가 몇 가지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이 기능을 여러분과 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메시지 입력창에 샵이 있습니다. 샵을 터치합니다. 네, 샵은 해시태그죠. 검색어를 입력해 주는데요. 이 샵과 이 글자판에 있는 샵은 전혀 기능이 다릅니다. 이건 분명히 메시지 입력창에 오른쪽에 있는 샵을 여러분 터치하셔야 됩니다. 검색어에 텍스트콘이라고 쓰겠습니다. 텍스트만 쳐도 콘이 나옵니다. 텍스트콘을 터치합니다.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직접 입력창에 보시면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하고 미리 보기를 꼭 눌러주세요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글자는 최대한 51자까지가 되고요. 이게 좀 단점이기도 하죠. 그래서 간단한 메시지에 여러분이 사용하시면 좋고요. 글자는 가로로 12자, 그 다음에 줄은 4줄까지만 허용이 됩니다. 세로로 칸을 바꿀 때 4줄까지만 허용이 됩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사랑합니다. 네, 줄 바꾸고요. 감사합니다. 줄 바꾸고요. 고맙습니다. 네, 줄 바꾸고요. 2020 10월 점 10월 혜미킴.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10월 달에 제가 만들었습니다. 자, 미리 보기를 터치합니다. 네, 잘 만들어졌죠? 네, 지금 색상이 바탕색이 노란색인데요. 제가 분홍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칼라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블루 칼라, 또 그린 칼라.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으로 바꾸시고요. 또 여러분들이 만든 문장이 마음에 드시고 잘 작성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완료가 다 끝났으면 공유하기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공유하기. 네, 이렇게 왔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